남 따라하지 말자. 너는 너고 나는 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아야 한다. 사람이 모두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없다. 가게 사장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사, 시장 좌판에서 물건을 팔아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배달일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 운전기사, 게임개발, 아파트공사, 소방관 직업도 많다. 모든 사람들이 삶, 삶이 같은 직업을 가지고 살아간, 살아가지 않는다. 모든 사람이 다 자신에 맞는 직업을 찾아 돈벌이를 하며 살아간다. 운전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돈을 벌기 위해 하루종일 운전하는 것은 고단한 일이다. 취미와 직업은 다르다. 취미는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은 만큼 하고 즐기는 걸 말한다. 하지만 취미가 돈벌이가 되면 상황이 바뀐다. 저마다 취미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다르듯이 몸도 다르다. 어떤 사람은 몸에서 열이 나는 체질이어서 얇은 옷을 입고 다니거나 반팔옷을 입고 다니지만 어떤 사람은 몸이 습해서 따뜻하게 옷을 입고 다녀야 하는 사람도 있다. 집에서 챙겨준 옷, 옷 중 겉옷을 벗고 있으면 금방 탈이 나기도 한다. 멋부리기는 내가 일단 건강해야 한다. 멋부린다고 반팔옷 입고 다니다가 감기가 얻어 콜록콜록 하고 다니면 망신이다. 너 춥지 않니 하고 걱정해 주시는 선생님 말씀에 저 괜찮아요 하고 머쓱하고 다니다가 다음날 감기 때문에 학교 가지 못하면 참 창피한 일이다. 어른이 얘기를 해주면 그 뜻을 잘 헤아려야 한다. 너 춥지 않냐? 라고 물어보면 내가 추워 보이는 모양이구나 하고 생각하고 옷을 하나 더 챙겨 입을 줄 알아야 한다. 너 덥지 않니? 하고 물어보면 잠바 하나 벗을까에 대해 생각해봐야 한다. 단 물어보는 사람이 내가 믿는 어른이어야 한다. 같은 또래 아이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안 된다. 아직 너도 어리고 나도 어리다. 내가 하는 말이 옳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 내가 옳지 않는데 내가 널 따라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어떤 아이가 재밌다고 갑자기 소리를 지른다 따라할 건가? 어떤 아이가 갑자기 옷을 벗고 얇은 옷 하나 입고 나 안 추워 하고 다니면 따라할 건가? 너는 괜찮겠지. 하지만 나는 아니야. 난 찬바람이 부는 날이면 코가 잘 막혀, 잘 막혀 잠도 잘 못 자는 체질이야 하는 생각을 해야 한다. 늦가을부터 겨울이 되어 봄이 되기 전까지는 비상이다. 감기가 오면 생활이 참 불편하다는 생각을 해야 한다. 지금 같은 반 아이라고 해도 지금 같은 학교에 다니는 사람이라고 해도 언제까지나 계속 함께하는 것이 아니다. 중학교에 가면 다들 뿔뿔이 헤어지게 되고 고등학교에 가면 또 헤어진다. 대학교에 간 다음에 초등학교에 같이 다녔던 아이 중에 같이 가는 아이는 거의 없을 것이다.
만일 집을 이사한다면 그곳에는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게 된다. 모르는 사람과 또 어울려 지내야 한다는 얘기다. 인연이란 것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항상 같이 있는 것이 아니란 것을 알아야 한다. 항상 같이 있는 사람은 아빠와 엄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나의 부모를 욕되게 하지 말자. 나의 제일 소중한 사람은 아빠와 엄마라는 생각을 항상 지녀야 한다.
자, 무슨 얘기지?
남을 따라하지 마.
또 내용을 얘기해 보라고.
어, 다른 사람, 어, 같은 초등학교 다닐 때 이렇게 애들이 만약 반팔 입고 다니거나 이런 건 따라하지 마.
음, 그래.
다른 사람이 아니 멋부리려면 일단 건강해야 돼, 몸이. 막 잘, 어, 잘난 척하면서 멋지다고 반팔 입고 선생님이 너 반팔 입으니까 춥지 않냐고 물었을 때 괜찮다고 이래갖고 다음날 감기 때문에 못 온다고 하면 그때 창피한 일이야. 전에 막 자랑하다가 이젠 학교도 못 와.
그래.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뭘 해도 내가 하지 말아야 할 건 하지 마.
그 전체적으로 이게 무슨 얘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얘기지?
다른 사람이 뭘 해도 그걸 어, 그 사람이 잘난 척을 하면 나도 멋지게 반팔 입고 안, 안 춥다고 해야지 이라고 다른 사람은 추워갖고 그런데 혼자 반팔 입고 추운데 안 춥다고 했다가 애들이 또 반팔 입어봐 이러면 잘 때 코가 많이 막혀서 안 한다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데?
반팔 입고 한다. 검도할 때.